일월 팔일 수요일 수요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찬송가 팔십 장 함께 찬송 드리겠습니다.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기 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달릴 때 명패에 쓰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예수께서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의 참 복을 내리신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오늘 말씀은 잠언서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오늘부터 새롭게 잠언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잠언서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내 아들아, 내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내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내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내 목에 금사슬이니라. 네, 오늘부터는 지, 지혜의 말씀, 이 잠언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언서는 지혜문학이라고 일컬어지는 어, 잠언, 전도서, 아가, 욥기를 가리켜서 지혜문학이라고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한국교회에서는 뭐 그 설교로 듣기는 좀 쉽지 않은 그 어려운 상황입니다. 보통 우리가 한 번쯤 뭐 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 지혜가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읽어주거나 또 읽게 하는 경우 외에는 교회에서 설교로 듣는 것은 좀 쉽지 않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관심사가 잠언 말씀보다는 또 다른 데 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그런 이유이기도 한데요. 여하튼 교회에서 잘 듣기 어려운 이 설교의 말씀들을 한 해 한 해 하루하루 한 주 한 주 우리가 살펴보면서 이천이십오 년도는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내용들로 지혜로 그렇게 하루하루 한 주 한 주 살아갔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갖게 되면서 오늘부터 잠언 말씀을 함께 같이 고민하면서 또 이해하면서 은혜를 나누면서 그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잠언이라고 하는 음, 단어의 뜻을 살펴볼 수가 있겠는데요. 히브리 단어로는 마샬입니다. 이 마샬, 마샬이라고 하는 것은 뭐 수수께끼, 경구, 훈계가 되는 말, 짤막한 지혜라고 말할 수 있고요. 한문으로는 뭐 그 바늘잠, 말씀원 이렇게 해서 바늘로 찌르는 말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데요. 무감각해진 우리의 마음을 찔러서 잠에서 깨어나게 하는 말이다 이렇게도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영어로는 proverb라고 하는 것인데 프로는 앞으로, verb는 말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미리 말하다, 인생의 나침반이 되는 말을 듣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고요. 우리말로, 우리나라 말로는 속담, 격언이라고도 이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잠언이라고 하는 것은 인생의 지혜를 짧고 비유적인 문장 안에 담아낸 묶음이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어, 이것을 통해서 올바른 삶의 이치와 도덕을 깨닫고 또 행동의 지표로 삼을 만한 그러한 내용이 잠언서에 기록되어 있다. 이것을 간결하게 표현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우리가 처음 읽은 본문 내용을 보면은요, 이 잠언의 에, 그 내용들을 보면 어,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뭐 이렇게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뭐 이런 쭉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처럼 이 잠언의 말씀들은 뭐 비유도 있고 지혜 있는 말도 있고 또 여러 가지를 통해서 깨닫게 하는, 아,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통해서 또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지 않도록 하는 것인데요. 마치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한다라고 하는 것을, 그러한 말씀을 생각나게 하는 귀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저자들을 보면요, 두 번째로 이러한 잠언의 내용들이 이렇게 우리에게 매우 유익한, 세상에 요즘에 뭐 그 전문가나 상담가나 또는 종교인들이 그 어록을 남기잖아요. 그리고 강연을 통해서 좋은 말들을 참 많이 하는데, 아, 이러한 일, 구약시대 당시에도 이렇게 현인들, 또 여러 사람들의 지혜 있는 사람들의 말들, 어, 대표적으로 뭐 솔로몬을 비롯해서 어, 뭐 저자들이 여러 있는데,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면은 솔로몬의 잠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지만 사실 솔로몬만이 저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잠언이라고 하는 이 훈계의 말, 참 우리에게 유익한 말을, 잠언은 인생의 지혜를 짧고 비유적인 문장으로 막 풀어냈는데, 이게 단지 이 잠언의 말씀을 솔로몬만이 말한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을 비롯해서 이 저자는 여러 명의 저자들이 있는데, 솔로몬뿐만 아니라 르무엘의 왕 어머니, 또 아굴, 뭐 그렇게 또 지혜 있는 자들, 이렇게 쭉 한 명의 저자가 아니라 여러 명의 자, 저자들이 정말 유익한 말들을 짧은 말들로 수수께끼와 격언과 속담 같은 것들로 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때문에 오늘 이 잠언의 말씀이 얼마나 우리가 우리에게 유익한지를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하고요. 또 우리의 생각과 세상의 지식과 또 하나님의 지혜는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견주어서 생각해 보면서 오늘 잠언 말씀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잠언이라고 하는 단어의 뜻을 우리가 이렇게 살펴봤고요. 두 번째로는 잠언서를 쓴, 잠언을 쓴 목적이 있습니다. 이 절에서 쭉 칠 절까지 나와 있는데 그것을 하나하나 살펴보면은 뭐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한다. 뭐 이것은 잠언서를 통해서, 잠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는데요. 기술과 전문성을 갖추게 하는 것이기도 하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뭐 그 당시에 지혜라고 하는 말은 호크마인데요. 이스라엘 현자들에게 전해진 인생사와 세상사에 대한 통찰을 가리킵니다. 참 우리가 혼자 자신이 독불장군을 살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른들의 말을 듣고 또 현인들의 말을 듣고 살아가야 되는데 그 당시에 그 말들이 무엇이냐면 잠언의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기술, 삶에 대한 깊이, 전문성을 이 지혜와 훈계를 통해서 알게 한다라고 하는 말을 통해서 알 수가 있고요. 또 두 번째로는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한다. 선대의 지혜가 농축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요즘에 고전을 읽자라고 하는 말을 많이 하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의 모든 삶의 이야기들은 그리스도인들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현인들, 우리가 살고 있는 일반 은총적인 면에서 아주 하나님이 주신 그 지혜의 말씀들을 기록하고 말한 철학자들, 뭐 이런 사람 다방면의 사람들의 이야기들이 이 잠언서에 수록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잠언서의 말씀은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한다. 정말 이 말씀이 옳구나 맞구나라고 하는 것들을 통해서 내 얘기, 내 생각만이 옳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 잠언 말씀을 통해서 균형 잡힌 삶을 살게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정의와 공평과 정직을 따라 살게 하는 것이 잠언서의 말씀의 목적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의는 짜디크입니다. 이것은 올바름이라고 하는 뜻이고요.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안에서 무엇이 짜디크, 올바름인지 그것을 통해서 창조 질서를 따라서 우리가 자기 역할을 하고 또 공동체와 더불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내용들이 이 잠언서에 기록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네 번째로는 슬기롭게 한다. 잠언서의 말씀은 우리를 슬기롭게 한다라고 하는 것인데 어수룩한 사람이 어수룩한 사람이 깨닫게 돼서 슬기롭게 되고 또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사려 깊은 사람이 되고 또한 성도를 안내, 안내해서 지도하고 신중한 삶을 살도록 그런 유익을 주는 말씀이 이 잠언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지혜롭게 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지혜 있는 자가 이 잠언서를 통해서 더 지혜롭게 된다라고 오 절에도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잠언의 말씀처럼 우리가 잠언의 말씀을 대하고 읽고 알면 알수록 더 지혜롭게 된다. 또 지혜전승을 해석하게 한다. 이 지혜전승의 말씀들이 아, 구약시대 당시에 지혜자들이 이렇게 해석을 했구나라고 하는 것을 잠언서에서 우리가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어, 이 모든 것의 최종적인 목적은 바로 어, 칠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칠 절 말씀 한번 같이 볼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이 모든 지혜, 뭐 여러 가지 잠언의 목적이 있는데 그 목적이 결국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 목적을 두고 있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는 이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 대해서 잠언서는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고 말하고 있는 이 지혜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말할까? 참된 지혜는 무엇일까? 세상의 지혜도 있을 것이고 또 지식도 있을 것이고 또한 우리가 말하는 성경이 말하는 지혜도 있을 것인데요. 이 참된 지혜는 결국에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에 목적을 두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지혜의 근본이고 시작이고 출발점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혜, 오늘 칠 절에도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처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시작이다, 출발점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그것을 통해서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한다 라고 하는 것. 그렇습니다. 이 참된 지혜는 무엇이냐라고 할 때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에 있다. 아무리 지식이 많고 또 지식이 축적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떠난 그 지식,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하고 그 자기가 가진 그 지식이 얼마나 유익한 것이 아니라 무기가 될 수 있고 악하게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때문에 이 참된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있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섬기는 태도를 갖게 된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께서 그 주신 지혜로 지혜를 가진다고 하면은 음, 하나님이 주신 지혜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할 것이고요. 그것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 사용할 것이고 또 그러면 그럴수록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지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더욱더 겸손하게 하나님을 섬기고 또 사람들을 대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세상의 지혜였던 이 바로 왕을 보십시오. 출애굽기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보면 일 장에서 삼 장의 쭉 내용을 보면, 그러나 그 히브리의 산파를 보십시오.
지식적으로 누가 더 뛰어나겠습니까? 바로왕이 뛰어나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 바로왕의 지혜보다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산파의 지혜를 하나님은 인정하시고 또 그들을 사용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정말 세상이 말하는 지혜의 대표적인 예가 바로 바로왕과 산파라고 말할 수 있다고 하면은 바로 그러한 면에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그 지혜가 정말 얼마나 어리석고 또 무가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줄 뿐만 아니라 성경에 말하고자 하는 이 잠언서의 모든 이 지혜의 말들 또 훈계의 말들을 우리가 얼마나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지를 또한 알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참 지혜의 표준이 성경에 여럿 나오는데 우리가 알만한 대표적인 사람을 뽑으라고 하면은 바로 다니엘이라고 할 것입니다. 다니엘은 그 당시에 포로로 잡혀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바벨론의 모든 학문과 서적을 포기하지 않죠. 그 당시에 뭐 문명국가라고 일컬어지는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모든 학문과 서적을 통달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의 학문을 거부한 것이 아니라 세상의 학문을 습득을 하죠. 그리고 하나님이 그에게 습득하려고 하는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그 공부하는 목적, 지식을 추구하는 목적을 하나님께 뜻을 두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렇게 올바른 뜻을 둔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 모든 바, 다니, 뭐 바벨론의 학문과 서적과 모든 것을 지혜를 통달하게 하죠. 그리고 결국 그 지혜로 말미암아 다니엘은 어, 하나님 앞에 정말 위대하게 쓰임받고요. 또 자신의 민족을 구원할 뿐만 아니라 또한 그 지혜를 인정해준 뭐 포로 국가 된 그 나라에게도 더 위대한 일들을 많이 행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것처럼 잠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참된 지혜라고 선포하면서 이 일 장 일 절에서 칠 절이 잠언서의 주제의 말씀이기도 하고 또 삼십일 장에 나와 있는 말씀 삼십 절에도 또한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을 하는 것처럼 일 장과 삼십일 장 사이에 이렇게 끝, 처음과 끝에 포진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이 세상의 참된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렇습니다. 이 잠언 말씀은요, 우리가 알아야 할 삶의 모든 전반적인 내용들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혜 중에서 참된 지혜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알게 할 뿐만 아니라요, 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없는 지혜가 얼마나 모래 위에 지는 집처럼 무너져 내릴 수 있다, 무가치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으면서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지혜가 얼마나 우리의 삶에 유익함을 주는지, 그리고 그것이 우리를 바르게 살게 하고 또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으로 인도하는 사실을 이 잠언서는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욥기서의 욥도요, 이십팔 장 이십팔 절에도 주를 경외함이 지혜와 악을 떠남이 명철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지혜문학의 사람들이 모든 일관된 이야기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야말로 악에서 떠나는 명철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처럼 올 한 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로 정말 세상의 모든 지혜를 우리는 통달할 뿐만 아니라 알찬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한 해를 이 잠언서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유익함을 누리고요. 세상에 많은 지혜들이 다 녹아져 있어서 이 잠언서에 기록되어 있고 그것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서 그 지식들을 잘 활용할 때에 얼마나 우리가 풍성한 삶, 알찬 삶을 살 수 있는지를 한 해 동안 우리가 이 잠언서를 통해서 은혜를 나누면서 그렇게 경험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한 해 동안 말씀 가운데 잠언서 말씀을 통해서 훈계의 말씀을 잘 알고 또 깨달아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에 더 힘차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부터 시작하는 새로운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서를 통해서 우리가 훈계와 지혜를 깨닫게 도와주시고 또한 그것의 근본 시작 마침표가 하나님을 경외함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참된 지혜자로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가는 올 한 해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에게 한 치 앞도 알 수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의 지혜를 통해서 하나님 분별하고 또한 하나님의 진리의 등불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교회 소식은 특별한 소식은 없습니다. 어, 이 겨울이 중간쯤 왔나요? 뭐 아무튼 이 계속 춥고 또 어, 조금 더 따뜻해지고 이런 느슨한 이런 상황에서 늘 건강 잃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새해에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우리가 화평함과 거룩함을 쫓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오백이십사 장 찬송 부르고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이십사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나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